헤링본 뜨기 대바늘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헤링본이라는 거는 청어 뼈를 헤링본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위아래 사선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렇게 연속적인 무늬가 나오는 이거를 헤링본 무늬라고 하고, 일단 코를 잡으실 때는 일반 기본 코 잡기로 시작을 하고요. 항상 주의하실 점은 무조건 짝수가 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일단 헤링본 뜨기의 특징은 겉면이랑 안면에서 뜨는 방법이 각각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원통형으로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겉뜨기면 안뜨기면을 둘 다 떠야 되기 때문에 평면으로 뜨시고 평면으로 끝내거나 아니면 바느질해서 원통형으로 잇는 방식을 꼭 사용하셔야 되고, 또 다른 특징은 이게 두 개의 코를 덮어 씌우거나 두 코를 모아뜨거나 하는 작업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다른 뜨개 기법에 비해서는 좀 신축성이 많이 적은 편이에요. 조금 더 대바늘로 뜨개를 하지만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실 때 적합한 방법이고, 따라서 신축성이 있는 코 잡기랑 신축성이 있는 코막음은 적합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방식의 경우에는 옆면은 편물 말림이 거의 없는데 위아래로 그냥 겉뜨기 메리야스만 계속 떴을 때 겉면에 다 메리야스 나왔을 때처럼 위아래로 좀 말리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겉뜨기 면에서 어떻게 작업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짝수로 코를 잡은 상태에서 첫 번째 코를 겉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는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 떠주세요. 뜨지는 않고 그냥 오른쪽 바늘로만 옮겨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코를 겉뜨기로 떠주시고요. 이렇게 첫 번째 코 겉뜨기 한 거는 어, 준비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뜬 코, 그리고 겉뜨기를 한 코, 요 두 개가 한 세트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한번 감아주세요. 겉뜨기 방향에서 바늘 아래로 들어왔다 위로 가면서 한번 감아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꽉 잡아주신 다음에 겉뜨기 방향으로 걸러줬던 코를 이렇게 왼쪽 바늘로 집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겉뜨기 한 코, 그리고 방금 전에 그냥 감아준 코, 이거 두 개를 덮어 씌워줍니다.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연습하실 때는 웬만하면 이 메탈실 말고 그냥 조금 더 쉬운 울실이나 면실로 연습해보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처음에 작업하실 때는 메탈실은 좀 미끄러워서 바늘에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 겉뜨기, 안뜨기랑 모양이 달라가지고 그 빠트린 코를 줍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익숙해지실 때까지 헤링본 뜨기는 좀 더 쉬운 마찰력이 있는 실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보시면은 한 개가 좀 떨어져 있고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두 개가 세트가 되게 뜨면서 이 엇갈리는 그 사선 무늬를 계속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도 왼쪽 바늘에 있는 첫 번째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옮겨주시고 두 번째 코를 일반 겉뜨기로 떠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바늘 아래에서 위로 한번 감아주신 상태에서 겉뜨기 걸러뜨기 해줬던 코를 왼쪽 바늘로 끌어올려서 겉뜨기한 코 그리고 바늘에 감아준 코 이 두 개를 동시에 덮어 씌워줍니다. 이렇게 한 세트 또 완성했어요. 이대로 쭉 작업해주시면 되는데 맨 끝에는 이제 한 세트씩 뜨고서 겉뜨기 할 거 한 코가 남게 되겠죠? 저희가 맨 첫 번째에 그냥 겉뜨기를 한 개를 했으니까. 그래서 짝수 개수대로 하고 첫 번째랑 끝은 겉뜨기로 마무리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몇 번 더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엔 컨티넨탈로 작업하는 방법 안내해드릴게요. 다시 겉뜨기 걸러뜨기 겉뜨기 바늘에 실 감아주시고 걸러뜨기 한 코로 코 두 개 덮어 씌워주고 걸러뜨기 겉뜨기 실 감아주시고 걸러뜨기 한 코로 덮어 씌워주기 이렇게 쭉 작업하시면 되고 이제 조금 더 작업 속도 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컨티넨탈 왼손뜨기가 조금 더 쉬우신 분들 위해서 컨티넨탈 방식으로 헤링본뜨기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겉뜨기 걸러뜨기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겉뜨기 그 다음에 감아주시고 걸러뜨기 한 코로 덮어 씌워주시고 아까 한 거랑 방법 자체는 동일해요. 다만 실이 왼손에 걸려있다는 거. 이게 편하신 분들은 그냥 작업해보시다 보면은 느낌 오실 거예요. 다시 걸러뜨기, 겉뜨기, 실 감아주시고 감은 실을 오른손 검지로 딱 잡아주세요. 미끄러지지 않게. 그 다음에 걸러뜨기 한 부분 주워서 코 두 개 덮어주시고 한 세트 끝. 요거를 끝까지 쭉 해주시고 맨 끝에 어, 겉뜨기로 마무리하는 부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겉뜨기 구간이 거의 끝나가고요. 이렇게 보시면 왼쪽 바늘에 세 개, 그러니까 홀수로 코가 남게 되죠. 여기서 다시 걸러뜨기, 겉뜨기, 감아주기, 걸러뜬 코 덮어 씌워주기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지막 코는 그냥 일반 겉뜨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겉뜨기면이 끝났고요.
겉뜨기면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 방향을 향하는 이런 사선이 쭉 한 줄 만들어지게 돼요. 뒤집어 주시고 안뜨기 면에서의 작업 보여드릴게요. 안뜨기 면에서는 첫 번째 코 두 개를 같이 떠줄 거예요. 두 코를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은 저희가 아까 세트로 떴던 코들은 이렇게 둘씩 좀 붙어 있고 맨 마지막에 따로 떴던 겉뜨기랑 첫 번째에 따로 떴던 겉뜨기만 이런 식으로 약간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두 코를 세트로 안쪽 면에서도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는 사선 무늬가 계속 서로 두 개씩 얽히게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첫 번째 코랑 여기 뭉쳐있는 두 코 중에 오른쪽에 두 코, 이렇게 총 두 코를 바늘에 찔러주시고 이 두 개의 코를 두 코 모아뜨기, purl two together처럼 떠주시고요. 아직 바늘에서 빠지지 않은 코가 왼쪽 바늘에 두 개 걸려있는데 이 중에서 첫 번째 코에 다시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찔러주시고 다시 한번 안뜨기 방향으로 감아서 빼줍니다. 그래서 두 코를 모아뜨면 원래 코가 줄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앞쪽에 있는 안뜨기에 한 번 더 뜨개질을 해서 두 개의 코가 그대로 개수가 유지가 되게, 두 개의 코가 그대로 두 개의 세트로 나오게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안뜨기 방향으로 빼다가 왼쪽 바늘에 아직 걸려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코를 다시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주시고 안뜨기로 감아서 빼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동떨어져 있는 두 개에서 두 개 코를 찔러주시고 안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바늘에서 다 빼지 말고 오른쪽에 있는 코에 다시 한번 찔러서 다시 한번 안뜨기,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되고, 이것도 컨티넨탈로 작업하는 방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두 개를 잡아주시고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코를 빼내주시고 지금 왼쪽 바늘 걸려있는 두 개 중에 앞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코에 한 번 더 걸어주시고 다시 한번 실 위에서 아래로 감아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엄지로 위아래 눌러주시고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눌러주시고 그대로 빼내주시면 됩니다. 안뜨기 컨티넨탈은 좀 언제나 좀 더 까다롭죠?
그래서 손이 좀 많이 아프실 수 있어요. 손목이 좀 부담되신다거나 무리된다고 느끼실 수 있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컨티넨탈로 뜰 때도 있지만 안뜨기면은 그냥 평상시에 뜨던 아메리칸 방식이 더 빠르다고 느껴지는 때가 더 많고, 또 다음날에 이제 손가락에 오는 좀 근육통이라던가 무리감 이런 게 적어서 안뜨기는 뭐 상황에 따라 컨티넨탈로 하거나 아메리칸으로 하거나 섞어서 하고 있긴 합니다. 안뜨기면은 처음부터 두 세트씩 잡아서 시작했기 때문에 맨 마무리로 갔을 때 딱 그냥 두 코 세트를 뜨고 끝나게 돼요. 이렇게 안뜨기 면에서는 짝수로 처음부터 코를 개별로 뜨지 않고 두 개씩만 쭉 뜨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왔을 때 이렇게 안뜨기 두 개가 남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모아뜨고 남아있는 코 갈라서 첫 번째 코만 걸어서 안뜨기 한 번 더 해주고, 이렇게 해서 안뜨기 면을 해주시면은 안쪽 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안뜨기 두 줄, 두 줄, 두 줄이 조금씩 더 붙어있는 그런 줄무늬 안뜨기 정도로만 보이는데, 이제 겉면에서 보면은 오른쪽 위로 향하는 사선이 한 줄 쭉 생기는 그런 헤링본 무늬가 됩니다.